안녕하세요. 리타영어입니다. 원서로 배우는 영문법, 이번에는 인칭대명사 you에 대해서 함께 리더스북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첫 번째요. You가 어떤 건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는 너는 또는 너희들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you 하면 너는이 되겠고요. 또 너희들은이 돼요. 자, 근데 너나 너희들은 하는 한 명과 여러 명을 얘기하는 그 표현이 같으니까 그냥 문장 속에서 한 명을 말하는 건지 여러 명을 말하는 건지 그것만 살펴보면 됩니다. 다음 you, your, you, yours 하죠. You, your, you, yours 하는데 you는요, 너는이 되겠고요. 그 다음 your는요, 너의. 그러면 여러 명이면 너희들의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you는요, 너에게 너를이에요. 자, me가 나에게 나를이었던 것처럼요. 그런데 여러 명이면 너희들에게 너희들을이 되겠죠. 자, yours는요, 너의 것. 그러면 여러 명일 때는 너희들의 것이고요. 자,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인 자, you가 나왔었죠. 자, 전치사 우리가 아는 거 뭐가 있죠? 뭐 for도 있고, to도 있고, with도 있고, of도 있고, 전치사 굉장히 많은데 일단 짧다는 게 특징이고 뒤에 명사, 대명사 데리고 다니죠. 뭐뭐 이렇게 물결 들어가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첫 번째 볼게요. 자, where are you going, Biscuit? 자, 비스킷, 너는 어디에 가니? 자, 이때 you는요, 너는이 되겠습니다. 비스킷, 너는 어디 가니? 이런 뜻이고요. 자, 두 번째 책은요, Funny Puppy. 자, fetch the ball. Fetch 명령문이네요. 주어가 없어요. 잡아와, 공을 잡아와. Not your bone. 너의 뼈 말고 라는 뜻이죠. 이때 your는요, 그렇죠. 너의죠. 너의 뼈 말고 공을 잡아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공을 잡아서 가져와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프랭클린이죠. 프랭클린이 뭐 하고 싶었어요? 마술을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이렇게 자기를 사라지게 하는 마술을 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랬을 때 아빠가 자, 말하는 장면인데 맨 마지막 문장 볼게요. I can show you an easy trick. 나는 보여줄 수 있어. 자, you가요. 너는이 될 때는 문장의 앞쪽에 오는데, 자, 여기서는 동사 뒤에 왔어요. 너에게가 될 수도 있고 너를이 될 수도 있는데, 자, 해석을 자연스럽게 보면 너를 쉬운 뭐 기술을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너를 쉬운 기술은 말이 안 되네요. 자, 너에게가 되겠죠. 자, 너에게 쉬운 트릭, 뭐 속임수, 기술 이거를 보여줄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자, 그렇게 어려운 거 말고 쉬운 걸 너에게 보여줄 수 있어. 자, 이때 you는요, 너, 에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I tricked you. 자, 아빠가 이렇게 동전 이렇게 사라지게 하는 그런 트릭을 보였어요. 그러면서 내가, 아빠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tricked, 속였어. 너를이네요. 이번에는요. you가 너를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요. Mine's the best라는 책이었어요. 선생님이 동화책 찾아보면서 자, 소유대명사인 yours가 진짜 많이 나오지 않아서 거의 이 책에서 다 발췌를 했는데, 자, 두 친구가 그 beach ball 같은 걸 가지고 놀면서 서로 자기게 좋다고 자랑을 하면서 내 건 좋고 네 건 안 좋아 라고 얘기하는 장면에서 Yours is sick. Yours가 뭐죠? 너의 것. 너의 것은 뭘 말해요? 너의 뭐죠? 뭐 beach ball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이 친구 거는 지금 굉장히 여기 위에 있는 거 친구 거는 되게 좋은데 얘네들 거는 지금 쪼라들었어요. 그러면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네 것 말이야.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것 같죠? 너의 것은 이가 되겠죠. 너의 것은 아팠어. 너의 것은 아파. 그러니까 조금 뭐 비실비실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And I mean it, Stanley라는 그런 책이었죠. 자, 이렇게 스탠리라는 개를 찾으면서 마치 찾고 싶지 않은 것처럼 같이 놀고 싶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했었죠. 자, 이거 보면요. I don't wanna play. 나는 놀고 싶지 않아. 너와 함께 라는 뜻인데 이때 with이 뭐예요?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는 your이나 yours가 아니라 반드시 you가 들어간다는 거. With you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도요. I don't wanna talk to you. 나는 원하지 않아. 너와 너에게 말을 걸기를 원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자, to가 전치사라서 뒤에 you를 썼어요. With you, talk to you, talk you 이렇게 됐죠. Talk to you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이요. 아, 이거 여러분도 좋아하는 그 책이죠. 자, You know my name. 자, Buzz라는 파리죠. Fly Guy죠. 파리를 보고서 자, 이렇게 이 친구 이름이 버즈였는데 원래 파리가 얘기하는 소리가 buzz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듣고서 자, 이 버즈가 you know, 너는, 이번에는 너는이네요. 넌 아는구나. 나의 이름을 아는구나 라고 말했어요. 자, 또 문장의 주어 자리에 자, 맨 앞에 오면 you가 너는이라는 뜻이 되겠죠. 너는 가장 똑똑한 애완동물이야. 전 세계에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너는이었어요. 너는일 때는 주어니까 문장의 맨 앞에 오죠. 자, 그 다음이요. Fire warms. Fire, 불은 따뜻하게 한다. 이번엔 your이었네요. Your 뜻이 뭐였죠? 너의였죠. 그래서 불은 따뜻하게 한다. 너의 방들을. 그래서 이때는 방이 여러 개니까 너희들의 방들이 좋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너희들이라고 하는 게 좋겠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크게 뭐 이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이렇게 대상이 여러, 여러 명이면 너희들이 되겠고 한 명이면 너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너희들이었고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Maurice the Moose죠. Maurice the Moose가 학교에 간 이야기예요. 자, 학교에 간 이야기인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말하고 있어요. I will show you. 자, 아이들이 이게 손가락을 가지고 숫자를 세는데, 자, 무스는요, 손가락이 별로 없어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제 두 개씩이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별로 물건을 못 세겠군요 하니까 선생님이, 아, 더 많은 숫자, 더 높은 숫자, 그것보다 더 높은 숫자 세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will show, 보여줄게. 이때 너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너에게 보여줄게. 그래서 여기서 너에게라는 뜻이었어요. You가 너에게라는 뜻도 있고 너를이라는 뜻도 있죠. You가 앞쪽에 오면 너는이고 중간에 왔을 때 너에게나 너를인데 여기서는 너에게로 쓰였죠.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I don't want you. 자, 이건 앞쪽에 쓰인 you가 아니니까 에게 아니면 를이겠네요. 그럼 나는 원하지 않아. 너를 원하지 않아. 이번엔 너를이래요. 근데 이제 이런 문장 같은 경우 네가 뭐 하길 원하지 않아 이렇게 해석되기는 하지만, 자, 네가 내가 만든 거 보기를 원하지 않아 라고 말을 하는데 실제는 봐달라는 뜻이었어요. 그쵸? 자, 네가 가긴 하지만 실제 영어에서 쓰임은 너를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요. 자, 친구께 yours is sick. 니 거 좀 비실비실해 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아까 이 친구 얘기했었잖아요. 이제 이 친구가 상대방이 so is yours. So 다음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 나올 때는 뭐뭐도 역시 그래, 네 것도 그래 라는 뜻이죠. 너의 것. 그러니까 이 빨간 것, 너의 것도 그래 라는 뜻이죠. 자, yours가 너의 것이라는 거. 자, 그 다음요. I'm proud of you both. 난 너희들, 그러니까 both는 둘 다니까 이때 you가 뭐겠어요? 너희들이겠죠. 자, 데니가 dinosaur하고 자, 이 강아지한테 하는 말이에요. 나 자랑스러워, 너희들 둘 다가 자랑스러워 이런 뜻인데, 자, of가 전치사라서 자, 목적격인 you가 왔고 이때 you는 여러 명이라서 너희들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요. 아, 유명한 시리즈죠. If you take a mouse to the movies. If you, 만약에 네가, 자, 문장의 앞쪽에 배치되어 있죠. 이거 if라는 접착제 말고 그러면 너는이 되겠어요. 동사 뒤쪽에 나왔을 때 에게나 를인 거고요. 이해되시죠? 만약에 네가 은는 이가를 쓰면 되죠. 그 쥐를 영화관에 데리고 간다면 이런 그 책의 제목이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네가 또는 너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거 you는요, 너는만 되는 게 아니라 I에서처럼 은는 이가로 표시하면 돼요. 너는, 네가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두 번째는요. 이번에는요, your 등장했습니다. Your 뜻이 너의라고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되나 볼까요?
I'm the apple of your eye, only you. 아, 저는요, 사과예요. 뭐의 사과요? 눈의 사과예요. 눈의 사과라는 얘기는 눈 안에 있는 동그란 거. 자, 눈동자라는 뜻이에요. 눈동자. 자, 눈동자는요, 아주 소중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자, 저는요, 엄마의, 뭐, 아빠의, 여기서는 아빠죠. 소중한 존재요라는 뜻인데, 이때 your은 뭐예요? 너의 눈에 눈동자예요. 즉, 저는 엄마 눈에, 아빠 눈에 이런 뜻이죠. 아, 당신의 눈에 소중한 존재요라는 뜻이지요. 자, 그래서 이때는 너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he'll ask you for blanket. 자, 그는 이때 mouse죠. mouse를 데리고 가면 이거 해주면 또 이거 해달라고, 이거 해주면 또 이거 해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Ask, 아, 요구할 거야. 너에게 요구하다, 부탁하다 이런 뜻이에요. 너에게 뭐를 부탁할 거예요? 담요를 부탁할 걸 이런 뜻이야. 너에게 담요를 부탁할 것이다 라는 뜻이죠. 자, 동사 뒤에 나왔을 때 에게 아니면 를인데 여기서는 에게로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자, 여기에 you도요, 동사 뒤에 나왔네요. 자, 앞쪽에 나왔을 때, 동사보다 앞쪽에 나왔을 때는 는이겠고, 너는, 네가 이런 뜻이죠. 은는 네가라고 쓰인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요. 동사 뒤에 나왔을 땐 너에게 아니면 너를인데, 내가 볼게, 너희들 모두를 내일 볼게. 자, 내일 보자 이런 뜻으로 선생님이 자, 수업 끝나고 학생들에게 인사하는 장면이에요. 그럼 이때 you는 한 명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명이니까 너희들, 그 다음에 을 되겠죠. 너희들을 내일 볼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요. 또 나왔어요. Yours is very sick. 아까보다 더 비실하다는 얘기죠. Yours는요. 네 거는 매우 비실해, 매우 아파 이런 뜻이에요. Yours는 뭐라고요? 너의 것. 자, 여러 개 있을 때는 너희들의 것이겠죠. 그 사람이 여러 명일 때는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요. Will you give me your fish? 자, 너는이죠. 자, 문장의 주어 자리 앞에 나왔어요. 너는 물어보는 말 때문에 will이 먼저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앞쪽에 있는 거 맞죠? 자, 그런데 이게 한 명이 아니니까 뭐가 돼요? 너희들은이죠. 너희들이 나에게 줄래? 너희들의 물고기를. 자, 물고기는 한 마리도 fish, 여러 마리도 fish였어요. 뒤에 es 이런 거 안 붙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너희들의죠. 자, 너희들은 너희들의 물고기 줄래? 만약에 찾으면 너는 너의가 아니고 여기서 친구 여러 명이서 자, five silly fishermen이었죠. 자, 너희들의 친구를 찾으면 너희들의죠. 너희들의 친구 찾으면 너희들이 너희들의 물고기 잡은 거 줄래? 뭐 이런 뜻이었었죠. 자, 그 다음이에요. I'll show you. 자, 동사 뒤에 나왔으면 에게 아니면 를이라고 했었죠. 에게, 를 하죠. 너에게가 되든지 너를이 되는데 자, 해석해 보면 됩니다. 내가 보여줄게.
너에게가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너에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또 동사 뒤에 나왔습니다. 자, 내가 속였어. 그럼 너에게 속인 게 아니라 너를 속였어. 자, 그런데 실상은 여기에 그 개 친구들이 여러 명 있었거든요. 옆에 페이지에. 자, 그러니까 너희들을 속였어가 되겠죠. 자, 그림에는 선생님이 찍지 않았는데, 자, 여러 명을 속인 거니까 너희들을 속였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Yours is dead. 선생님이 계속 이 문장만 써서 되게 미안한데, 자, 이거를 찾으려고 많이 책을 뒤졌는데, 자, 못 찾았어요. 너희들의 것, 너의 것은이죠. 자, 이번에 네 거 완전 죽었어. 이런 뜻이죠. 아직 다른 친구 거는 이렇게 멀쩡하게 있는데 너의 것이라는 뜻이라 그랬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클리포드 책이죠. 자, 여기서는요. 자, 전치사 뒤에 나온 you. 자, 전치사 뒤에 나오는 us. 이거는 다음번에도 확인하도록 해요. You예요. 자, 이 뼈들은 모두 너를 위한 거야. 자, 그런데 이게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한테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너희들을 위한 거야 라는 뜻이고 for이 전치사라서 자, you, 이렇게 you 목적격인 이 you를 썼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요. And there is no room for you here. 자, there is no room. 공간이 없어. 너를 위한 공간은 여기 없어. 자, Sammy the Seal, 아, Sammy the Seal이죠. 물고기가 세상 밖에 구경 나간 이야기였어요. 그쵸? 자, 금붕어가 말했어요. 자, for이 전치사라서 자, you 목적격을 썼죠. 여기서 room은 방이 아니라 공간이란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크리스마스 같이 못 지내게 된 이야기죠. I wish I could stay here with you. 자, 너와 함께라는 뜻이에요. 자, 너와라는 것, 너와 함께라고 할 때 with이 뭐뭐와 함께인데, 자, 무조건 목적격인 전치사 뒤에는 you를 써서 with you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이제 클리포드가요. Look out! 조심해. 네 뒤 조심해. 라는 뜻인데, behind가 뭐예요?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는 무슨 격? 자, 목적격엔 그냥 you를 쓴다는 사실. 그래서 behind you. 자, 너 뒤 조심해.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은요. 이거 데니가 자, 공룡이 물었어요. What are you doing here? 여기서 뭐하니? 이게 주어 자리니까 너는이나 너희들이 되겠는데, 자, 여기서 공룡이 물어볼 때 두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네요. 자, 그럼 이때 너가 아니라 너희들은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니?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you는요, 너희들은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아, 자, 여기까지인데 여러분 오늘 배웠던 거 you, your, you, yours. 자, 너는 여러 명일 때 너희들은 너의가 되겠고 너희들의. 자, 세 번째 you는요. 너에게 너를인데 동사 이렇게 뒤쪽에 나오는데 해석을 해보면 알 수 있고요. Yours는 너의 것. 그리고 전치사 되는 목적격인 you를 쓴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